그래서 자, 옛날 우리 그 시절로 돌아가서 우리 듀엣곡 하나 올려드리고 이제부터는 우리 전판 우리 가수님과 함께 즐거운 시간 하시고 저는 물러가겠습니다. 자, 저와 함께 같이 자 응원해주신 여러분 감사하고요. 우리 즐거운 버드리 세상 우리 팬 여러분들 너무 감사하고 고맙고요. 우리 유튜브 팬분들 너무 감사하고, 자, 창에서 응원해주신 우리 버드리 즐거운 세상 버드리 세상 우리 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갑니다.
지난 날 그리워하는 것은 아쉬움이야. 바람 속을 걸어가는 너의 모습처럼
나는 이제 모든 것을 잊어야만 하네. 그렇게 좋은 나를, 그렇게 사랑한 나를 이제는 사라져가고 슬픔만 남아버렸네. 그렇게 그리운 나를, 그렇게 못 잊는 나를 이제는 잊어버렸다. 이제는 지워버렸다.
모든 얘기 이제 잊어야 그 슬픈 얼굴도.
뭐야, 노래가 속에 피어나는 한 송이 꽃처럼 빛나는 내 사랑 생각나게 하고 하네. 그렇게 좋던 나를, 그렇게 사랑한 나를 이제는 사라져가고 슬픔만 남아버렸네. 그렇게 그리운 나를, 그렇게 못 잊는 나를 이제는 잊어버렸다. 이제는 지워버렸다.
좀 더, 좀 더, 좀 더.
얼굴로 그 사랑이 이제 떠나가기에
그래 다시 이렇게 사랑한 날이 이제는 사라졌다고 슬픔만 남아버렸고 이렇게 모든 나를 이제 그만해요.
사랑한 말이 그렇게 사랑한 말이 이제는 사라졌다고 슬픔만 남아버렸네. 그렇게 모든 나를 그렇게 모든 나를 이제 잊어버렸다. 이제 지워버렸다.
제가 중간에 가사를 까먹어버렸어요.
에? 그러니까
버드님을 하도 오래간만에 보니까 너무 더 예뻐져가지고.
뭐 예뻐져 살이 쪘죠.
아니 그거하고 관계없이요. 저는 밑에는 안 봅니다. 위에만 보지.
그래?
<laughs> 예. 그래서 환상적이고
아, 남들이 더 어려 보인다고 그러네요.
그래요. 보톡스를 많이 맞았나요?
보톡스가 아니고 살이야.
살이에요?
예.
네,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셨나요?
예?
스트레스.
아, 스트레스
무림이가 자꾸 좋아요.
아니요. 오라버니를 못 봐가지고.
저를.
예.
네.
내가 3년 동안 얼마나 짝사랑했는데, 노래하는 모습을 보면서 꿈속에서도 자꾸 나타나고,
그래요. 네. 지금 그래요. 아이고 고맙습니다. 네. 혹시 몽룡한다든가 그런 건 없죠?
아니 갖고 일어나 보면은 나도 모르게 컵라면이 있고 뭐가 있고 겁나 처먹었어요.
네. <laughs> 그래요.
응. 나는 몽유병이라 돌아다니는 게 아니라 처먹는 게 몽유병이에요. 그래서 <laughs> 아무튼
어쨌든 꿈이 옛날처럼 그런 날이 다시 한번 왔으면 좋겠어요.
그러게요.
아마 그런 날 올 것 같아요.
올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제가 복권을 계속 사고 있거든요. 네.
나도 사고 있어요.
네네. 그래서 고맙습니다.
<laughs> 야, 우리 점팔이 가수님에게 다시 한번 박수 한번 드리고요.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버드리였습니다.
하나 더 해야 돼요.
뭐요?
우리는 끝날 수가 없어요. 예, 그대 먼 곳에도 있잖아요.
아, 그대 먼 곳에도 또 해야 돼요?
예, 예. 제가 왜 웃음이 나왔냐면 지금까지 버드님 환상이 깨져요.
예.
이 의상이 너무 <laughs> 진짜 미친 뭐 같기도 하고 안 어울려요. 이거는 옛날 그 모습이 좀.
저는 공연할 때
아니 그래 살은 쪘지 밑을 쳐다보니까 뭐가 이렇게 커지는지 그래서 웃음 끊는 거예요. 오해하지 마세요. 네네네네. 너도 우리 나이 돼봐라 이 새끼야. 아직 그런 시절은 몰라서.
저 개새끼가 진짜.
<laughs> 그대 먼 곳에 하겠습니다. 우리 버드님은 저는 영상에서 자꾸 뵙습니다만은 항상 변함없고 우리 팬 여러분에게 항상 사랑 주시고 또 많은 분들에게 네, 예.
이제 됐죠?
이제 이쪽 보고 싶어요 이제. 네. 자, 가겠습니다. 그대 먼 곳에 한 곡 하고요. 우리 버드님 너무 애말 썼습니다. 내일도 변함없이 버드님 시간에 여러분 초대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시면서 가겠습니다. 그대 먼 곳에.
먼 곳에 있지 않아요. 내 곁에 가까이 있어요. 하지만 알 수 없네요. 그대만 아주 먼 곳에 그대가 내 곁을 떠나갈 때 마치 넋이 빠진 모습으로 나 몹시 담담한 마음으로 그대를 보냈어요. 그대는 내 곁에 없나요? 그대는 먼 곳에 있나요?
박수 한번 쳐주세요.
사랑도 생각했어요. 영원도 생각했어요. 하지만 잡을 수 없네요. 그대 생각은 아주 먼 곳에.
그대가 내 곁을 떠나갈 때 마치 넋이 빠진 모습으로 나 몹시 당당한 마음으로 그대를 보냈어요. 그대는 내 곁에 없나요? 그대는 먼 곳에 있나요?
먼 곳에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이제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저는 떠나렵니다. 자, 아무쪼록 우리 전발 우리 가수님과 좋은 시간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